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오십 편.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셀라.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숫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내가 숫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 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전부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람은 그분의 것을 빌려 쓰는 것뿐입니다. 그런데도 사람은 모든 것을 자기 것으로 차지하려고 욕심을 부리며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느라 악한 일조차 서슴지 않습니다. 형제와 가까운 사람들까지 비방합니다.
또한 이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악한 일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심을 오해하여 하나님도 자신들과 같은 수준인 줄로 생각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런 자들은 아예 하나님을 잊고 살거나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그들의 악을 책망하시고 하나도 빠짐없이 공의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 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오십 편을 읽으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다시금 생각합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친구처럼 대해주시는 걸 오해하여 나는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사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묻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내가 성도로서의 바른 모습으로 살아갈 줄 믿사오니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